10, 횟수는 12번 이상, 예. 세트는 한 5회 이상 하고 있습니다. 예. 운동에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도 해보고 저렇게 해도 해보고, 저한테 맞게끔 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가르쳐 주시는 분 있으면 그분 성향에 맞게끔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유튜브 보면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 영상도 보시고 더 저의 영상도 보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예. 그 다리도 지금 다리 위치도 이렇게 있는데요. 다리 위치도 변형을 줘보세요. 자기한테 맞는 그게 위치가 오거든요. 모아서 하든지 뭐 가벼울 때는 모아서 하도 괜찮은데 좀 무게 칠 때는 약간 센터 중심을 잡아주는 그 자기만의 그게 있을 거예요, 아마. 예, 그 다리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등받이도 그 높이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그 한번 해보세요. 어떤 분은 더 낮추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 사람 이게 몸 길이가 다 틀리고 넓이도 다 틀리니까 자기한테 그 맞는 게 올 겁니다. 오면 요 윗가슴에 자극이 오거든요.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운동하는 게 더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. 예. 그러면 하면서 좀 휴식도 취하고, 예. 저는 운동을 몇 년 동안 해봤지만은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무게가 아닙니다. 무게. 무게를 많이 든다 해가지고 저기 더 자극이 가는 게 아니고요. 적게 들어도 굉장히 자극이 많이 갈 때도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지금 10kg대가 제일 저는 자극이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10kg대를 굉장히 많이 칩니다, 지금. 그렇게 해야 10kg 더 올리잖아요. 그러면 20kg대에, 20kg, 한쪽 20kg대에 이래 드는 게 굉장히 더 낫습니다. 근데 10kg대에 조금 덜 주고 덜 자극이 가면 20kg, 10kg 더 올리면 20kg대는 더 조금 어렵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지금은 일단 윗가슴 운동 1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